자, 삼성 LED 삼성화재 가입 인증된 제품이고요. 라이팅 에버 십자등 60W입니다. 한국 제품이고 6500K. 품질 보증기간 제조연일부터 1년. 전자식 스위치 및 조광기에는 사용이 불가하고요. 표시전압 220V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교체 시 전원을 차단해 주시고 물 묻은 상태나 습도가 높은 장소에 사용하지 마세요. 네, 이런 건 주의사항인 거고, 이렇게 60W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쇠 브라켓이 아니면 플라스틱 브라켓이셔서 옆에서 눌러서 빼는 거죠. 이렇게 아주 두툼해서 튼튼합니다. 요거를 천장에 박아주고 연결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전기선을 제가 임의적으로 연결해서 한번 불을 켜볼 거예요. 쇼트가 나지 않게 제대로 잘 꽂아야 됩니다. 제가 테스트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타원형이에요. 십자등 보통 많이 모양이 비슷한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운 십자등. 불을 켜볼게요. 자, 네, 아우, 아주 환합니다. 아주. 사방에서 아주 빛이 고루고루 잘 퍼지게 되는 십자등, 라이팅 에버 십자등 60W, 60W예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주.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